전국에 계신 형님들, 친구들, 아우님들, 오늘 여러분들의 완벽한 저녁을 위해서 준비했습니다. 코난과 김편의 오디오월드 세 번째 공동구매 지금 시작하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저희가 세 번째 공동구매 시간을 맞이했습니다. 첫 번째 공동구매는 저희가 미션 DAC가 내장된 인티앰프였고, 두 번째는 큐어쿠스틱스의 bookshelf 스피커를 공동구매를 했었는데요. 이제 소스 기기가 없잖아요. 소스 기기를 여러 가지 생각을 하다가 저희가 아날로그 턴테이블을 예전부터 상당히 중요시 해왔고, 저희도 LP를 상당히 많이 즐기는 입장에서 턴테이블이 뭐가 있을까 그렇게 생각을 해보다가 저희 레이더망에 하나가 걸렸습니다. 네.
그렇죠.
제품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앞서서 좋은 턴테이블의 조건, 그 중에서도 입문형 턴테이블, 좋은 입문형 턴테이블은 무엇일까 좀 생각을 해봤어요. 김편님, 좋은 입문형 턴테이블의 조건은 뭐가 있을까요?
그러니까 입문형이라는 말은 결국 LP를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들어보겠다 이런 분들을 대상으로 한 거잖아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가장 큰 전제 조건이 해당 턴테이블로 플레이를 했을 때 LP를 듣는 즐거움을 선사를 해야 된다는 얘기예요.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되게 원론적인 얘기인데 굳이 턴테이블 했는데 MP3 듣거나 스트리밍 음원 듣거나 별 차이가 없으면은 그냥 폼 잡는 것밖에 안 되거든요.
네. 네. 네.
LP 뭐 DP용으로 해놓고. 저는 그런 거보다는 정말 LP를 딱 10장만 자기가 갖고 있더라도 정말 그 정성스럽게 올려서 그 LP에 담긴 곡을 따라서 음악이 캐치돼서 나오는 그 즐거움을 줘야 된다는 게 첫 번째 조건이라고 생각을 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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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죠. 어차피 이게 오디오라는 게 음악을 듣는 도구고, 솔직히 입문하는 입장에서는 하드웨어는 내가 좋아하는 음악을 정말 재밌게 즐길 수 있는데 아주 도움이 되고, 예, 뭐 거추장스러운 그런 일 없이, 예, 스트레스 받지 않고 음악을, 예, 즐길 수 있게 해줘야겠죠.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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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죠.
네.
그래서 입문형 턴테이블이 제 몫을 하면 몇 년 동안은 정말 LP, 자기가 좋아하는 음악을 LP로 사는 즐거움을 또 선사를 하게 되죠.
네. 예. 네, 그렇습니다.
예, 그게 두 번째 즐거움일 것 같아요.
네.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하드웨어적으로 좋은 턴테이블의 조건, 그러면은 어떤 게 좋은 턴테이블일까? 제가 생각한 거는 그래요. 일단은 실제 이제 구입을 해가지고 택배로 오잖아요. 와, 택배 왔다. <laughs> 예, 달려가지고 막 풀어봤는데, 이거는 완전 막 어떻게 조립해야 될지 모르겠는 거예요. 막 이런 턴테이블은 사실 입문용으로는 맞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조립해가지고 세팅이 편리해야 된다. 플래터, 뭐 카트리지, 뭐 이런 거 세팅, 뭐 이런 부분이 좀 편리해야 된다. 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이제 실제 사용 자체가 편리하겠죠. 예.
그렇죠.
그리고 막 카트리지를 교체하고 싶은데 교체하기가 너무 막 힘들고 막 돋보기 봐야 되고, <laughs> 예. 여기 막 쭈그려 앉아가지고 뭐 없어 보이는 자세로 막 이거 하다가 또 뭐 리드선을 끊어먹는다든가 뭐 이런 경우가 있으면 안 되겠고, 그리고 뭐 스타트 스탑 뭐 이런 것들 잘 되면 좋을 테고요.
그렇죠.
예.
그렇죠.
그런 측면. 그리고 요즘에는 막 그 턴테이블 이게 LP를 듣는 데 있어서 여러 가지 부가 기능들이 턴테이블에 막 들어가 있는 경우가 많아요. 막 블루투스가 들어가 있기도 하고 포노앰프도 들어가 있기도 하고, 네, 그런 그 부가 기능이 이제 어느 정도는 들어가도 좋은데 그래도 결과적으로는 음질이다.
그렇죠. 그렇죠.
네, 음질이 이제 가성비를 논할 수밖에 없습니다. 입문용에서는 가격 대비 얼마나 좋은가. 네, 가격 대비 얼마나 좋은 음질을 내주나. 뭐 간단한 거죠, 어떻게 보면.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이제 그 음질을 확보하기 위해서 그 내공과 경험치가 많이 쌓인 제작사가 미리 카트리지와 phono stage를 내장을 시키는 거죠.
네. 그렇죠.
결국은 편리성이기도 하지만은 최소한의 음질을 보장해주겠다.
네. 네.
그래서 그 매칭을 딱 결정을 한 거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입문용 턴테이블을 구매하기 위한, 선택하기 위한 조건 중에 하나 반드시 들어가야 될 게, 처음에는 그 너무 변수가 많으니까 카트리지와 phono stage는 일단 출발점은 내장된 게 저는 추천을 할 만하다고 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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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왜냐면 세팅값 매칭하는 게 입문하신 분들 선택하기가 정말 힘들거든요.
네. 쉽지가 않죠.
네.
네. 저도 이제 턴테이블 이쪽 듣기 시작한 지가 저는 한 20년이 넘은 것 같아요. 예. 1990년 막 이때쯤부터 <laughs> 예, LP를 들어가지고 어렸을 때 막 인켈 턴테이블 10만 원짜리 막 거금을 <laughs> 들여서 예, 집으로 가져와가지고 처음 그 LP에 카트리지를 딱 올리던 순간 그때가 아직도 이제 기억에 생생한데 저희가 이게 턴테이블 입문하시는 분들 위해서 정말 괜찮은 턴테이블을 하나 좀 추천해드리려고 상당히 노력을 했는데, 김편님이나 저나 사실 평소에 턴테이블을 많이 운영을 하고 그러는데 좀 하이엔드 턴테이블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입문형 턴테이블이 과연 들을 만한가 사실 좀 의구심도 많이 있고, 예, 그랬었어요. 근데 오늘 이 턴테이블은 저희가 그리고 고르고 골라서 정말 추천할 만하다, 예, 하는 모델을 준비했습니다.
네.
데논의 DP450USB라는 모델이에요. 디자인 뭐 이런 부분들, 예, 설명하고 넘어가도록 할게요. 일단 전체 디자인은 아주 깔끔하고, 네, 아주 요즘 그 나오는 뭐 DAC라든가 뭐 최신 기기들 이런 거랑 같이 놔도 위화감 없는, 예, 그런 디자인이에요. 그리고 여기 뒤쪽에 보시면은 이 더스트 커버, 아이들이 집에 있거나 뭐 이런 경우, 그리고 없더라도 뭐 먼지 같은 거, 예, 쌓이는 일을 또 방지를 할 수 있고요. 김편님 보시기에 어떤가요?
일단 기본적으로 DC 모터가 고무 벨트로 플래터를 돌리는 벨트 드라이빙 방식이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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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9인치짜리 S자 tone arm이 있고, 그다음에 MM 카트리지가 기본 장착이 돼 있고, 그 외에 세팅 값이 매칭이 된 MM 전용 phono stage가 뒤쪽에 마련이 돼 있는, 요즘 말로 하면은 올인원, 그렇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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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냥 plug and play가 될 수 있는 그런 턴테이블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습니다. 이 턴테이블만 있으면은 그냥 인티앰프나 뭐 이런데 바로 그냥 연결해서 사용을 하면 돼요.
그렇죠.
이제 조금씩 좀 디테일하게 좀 들어가 보면은 일단 박스를 열고 설치를 할 때 뭐 아주 간편해요. 플래터 올리고, 그리고 tone arm 이제 뒤쪽에 무게추, 여기 무게추 있는데 무게추 끼우고 tone arm을 평형을 맞춘 다음에 그냥 무게추 다이얼 돌려가지고 2g이죠, 침압이.
네. 그렇죠.
예, 카트리지 다 달려 있고요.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그냥 쓰면 됩니다. <laughs> 예.
그렇죠. 그러니까 저도 이걸 세팅하는데 매뉴얼 펼쳐 볼 필요도 없고요.
예.
그냥 자기 직관하는 대로.
그렇죠.
그리고 이제 그 박스를 딱 열면 거기 이제 순서도가 나와요.
네.
그거만 살짝 참고를 하시면은 저 같은 경우는 한 10분 정도 걸렸어요. 이게 완전 세팅까지, 그 이제 침압 조절까지 한 10분이니까 처음 하시는 분도 넉넉 잡고 한 30분이면은 자기가 좋아하는 LP를 곧바로 들을 수가 있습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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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보면은 이게 여기 카트리지, 이제 처음에 이제 세팅을 하고 난 이후에 카트리지 이제 볼 거 아니에요. 근데 카트리지가 번들 카트리지가 마련돼 있고 MM 방식입니다. 그리고 되게 좀 재밌는 거는 아까 이제 좋은 턴테이블의 조건 이런 거 얘기했을 때 카트리지를 교체 이런 것들을 쉬울 것, 예, 그런 걸 얘기를 했었는데 카트리지 교체가 아주 쉬워요.
그렇죠.
카트리지를 장착할 수 있는 이 head shell 부분이 있죠. head shell을 분리할 수 있습니다.
네.
분리형 head shell이에요. 초심자 때는 궁금증이 호기심 막 만발이잖아요.
그렇죠.
뭐 원래 달려있던 그 카트리지 쓰다가 이제 뭐 더 고가의 MM 카트리지 아니면 막 데논에서 나온 표준 MC 카트리지, 뭐 데논 103R 이걸로 좀 올라가는, 예, 그럴 때 이제 카트리지 교체를 하게 되는데 head shell을 분리해서 거기서 리드선 빼고, 예, 그 새로운 것도 조립하고 그다음에 리드선 다시 또 끼우고 뭐 이런 과정들이 상당히 편리합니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이 DP450 USB에서 개인적으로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이 headshell을 탈부착할 수가 있다.
예. 아, 그렇죠.
이걸 떼갖고 저 앞에 이제 그 고리를 돌리면은 이제 쉽게 빠지거든요.
예.
그래갖고 자기가 좋아하는 <laughs> 책상에 앉아갖고 정말 섬세하게 할 수가 있어요.
아, 네.
근데 이게 만약에 headshell이 일체형이면은 정말 그 각도가 잘 안 나오거든요.
네. 네.
그 이제 리드선 이제 핀셋으로 해야 되고 뭐 되게 힘든데 자세가 안 나오는데 이러면은 정말 이걸 미리 이제 이걸 만약에 이제 뭐 다른 또 headshell을 미리 여분을 구매하고 자기가 미리 세팅을 해놓을 수도 있어요, 카트리지를.
그쵸, 이제. 예. 쭈그리 앉아가지고. 네. 네. 그렇죠.
그러니까 이 지금 기본 장착된 MM 카트리지도 좋지만은 나중에 좀 더 MC 카트리지도 뭐 궁금해질 거 아니에요.
네.
그럴 때 정말 손쉽게 교체를 할 수 있는 게 이 턴테이블의 매력 전 첫 번째라고 봐요.
예. 아, 네.
네.
그렇습니다. 실제 운영 측면은 이제 저거죠. 이제 구동부에 관련된 내용인데, 일단 벨트 드라이브 방식인데 속도를 다이얼 가지고 다 조정을 할 수 있어요.
그렇죠. 그렇죠.
33회전, 45회전, 78회전까지 다 됩니다.
네.
예, 그냥 다이얼만 돌리면은 다 속도가 아주 잘 조정이 되고, 일부 턴테이블은 사실 이렇게 다이얼로 안 돼 있고 턴테이블 뚜껑을 연 다음에 풀리의 위치를 바꾸고, 예, 그 드라이브 벨트 그렇게 하고 또 플래터를 닫고 뭐 이렇게 해야 되는 경우도 있어요.
네. 그렇죠.
이게 입문자뿐만 아니라 사실 저희 같은 <laughs> 경우는 오랫동안 LP를 다룬 사람들은 사실 좀 불편합니다. 그렇게 돼 있는 경우는.
귀찮죠.
예, 일단 귀찮아요.
예, 그러니까 거의 자전거 앞단 뒷단 기어 바꾸는 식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풀리 직경을 넓은 걸 선택을 하면은 이제 45회전이 되고, 근데 얘는 그냥 이 모터 속도를 자체를 이제 바꾸는 거잖아요.
네. 네.
그래서 정말 편리할 수가 있고, 더군다나 놀라운 건 78회전까지 된다는 거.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런 78회전까지 준비된 거는 중급 턴테이블도 좀 발견하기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예.
근데 이거를 그냥 떡하니 78회전까지 한 거 보고서 사실 깜짝 놀랐습니다.
예. 네. 그렇습니다. 이런 부분에서 상당히 좀 편리하고, 이 플래터 자체도 되게 육중해요. 알루미늄 플래터죠.
네.
예, 좀 중저가 제품 중에서 그냥 뭐 수지 계열이나 이런 것들로 대충 가볍게 만든 경우가 있는데, 진동에 워낙 민감한 이런 턴테이블이기 때문에 알루미늄과 이런 금속으로 좀 무겁게 만드는 거는 진동에 유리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리고 또 하나는 이 속도 문제인데, 속도 오토 스피드 센서가 달려 있어요.
네.
네, 왜 그래서 계속 실시간 모니터링을 하면서 가장 균질한 그런 속도를 유지해주는, 예, 그런 기능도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신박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진짜 입문자들 요즘에 워낙 디지털 음악을 많이 듣기 때문에 일단은 편의성 측면에서 디지털에서 아날로그로 넘어갈 때 너무 편의성이 떨어지면 조금 이렇게 <laughs> LP 좀 듣다가 말고, 예, 그냥 뭐 턴테이블이 그냥 골칫덩어리가 되고 짐이 돼버리는 그런 경우 있는데, 가장 불편한 게 LP 듣고 그 다음에 턴테이블 끄고 뭐 그리고 잠잘 뭐 이렇게 LP 듣다가 잠자면은 그냥 계속 공회전하고 있고 막 이런 것들 있잖아요.
그렇죠. 네.
여기 신박한 기능이 하나 있습니다.
네. Auto lift and stop인데요.
네.
그러니까 요 끝에 가서 이제 종이 라벨 부분에 살짝 닿으면은 일단 얘가 auto lift가 돼요.
네.
그 tone arm이.
아, 네.
예. Tone arm이 딱 lift가 되고 몇 초 후에 이 플래터 회전도 딱 멈춰요.
아, 네.
예. 그러니까 이게 다시 원위치로 돌아오진 않아요.
아, 네.
그 기능은 없는데 일단 이렇게 auto lift and stop이 되면은 밤에 정말 잠 잘 잘 수가 있어요.
네. 네. 아, 심리적으로 상당히 <laughs> 안정적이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 디지털 스트리밍 음원에 익숙해지면은 사실 그거 신경 안 쓰잖아요.
그렇죠.
이게 뭐 계속 밤새 되든 말든.
예, 예. 네.
근데 얘는 그 종이에 닿으면서 어떤 카트리지 손상도 될 수가 있고, 예, 그리고 또 노이즈도 올라오고, 안 듣고 싶은 소리도 또 들리고, 그 이만저만 스트레스가 아닌데 얘는 귀신같이 딱 auto lift and stop이 되니까 그 스트레스가 일단 없다.
마모가 좀 많이 되죠. 네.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이제 해서 이제 원위치 시켰다가 다시 올려놓으면 얘가 다시 회전을 하기 시작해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이쪽 노브 돌릴 필요 없이 그런 점도 실용적인 면에서 유저 입장에서는 정말 괜찮은 기능 같아요.
예. 네, 맞습니다. 그리고 이게 auto lift and stop 이 기능도 그리고 뭐 써도 되고 안 써도 돼요. 뒤쪽에 보면은 on off 스위치가 또 있더라고요.
아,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게 해서 선택해서 사용하시면 되고, 화룡점정이 되는 부분은 phono 앰프가 내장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예.
예, phono 앰프가 기본적으로 MM 카트리지만 대응을 해요. 예, MC까지 안 돼서 약간 아쉬운 부분은 있지만 MM만 되는 게 어딥니까? 사실 이 턴테이블 가격대에 뭐 돈을 더 들여야 phono 앰프를 요즘에 좀 살 수 있고 막 거의 그렇잖아요.
그렇죠.
아주 염가의 뭐 phono 앰프라고 해도 몇십만 원 내야 되는 요즘에 그런 상황인데 phono 앰프가 내장돼 있기 때문에 그냥 앰프에 바로 연결해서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죠. 이 phono 앰프도 on/off를 할 수가 있고요.
예, 그렇죠.
그러니까 지금 보니까 이 MM 카트리지 자체 그 출력은 2.5mV예요.
네,
그리고 이제 이 phono stage를 쓰면은 그 출력은 150mV고, 아까 이 환산을 해보면은 60배 증폭이에요.
네, 아, 네,
예, 60배 증폭. 그렇게 해서 그걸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만약에 자기가 MC 카트리지로 바꿨다.
예,
그러면 당연히 얘를 바이패스를 해갖고, 그렇게 되면 이제 다른 별도의 외장 phono 앰프가 이제 필요하겠죠.
그렇죠. phono 앰프가, 네,
그리고 이렇게 phono stage, 그 다음에 카트리지까지 장착을 했다는 거는 뭐냐면은, 어디서 얘네가 이제 그 급도 안 되고 경력도 없는, 만약에 그런 브랜드라면 약간 의심이 갈 텐데, 이게 데논이잖아요.
네, 그렇죠. <laughs> 그렇죠.
1910년에 설립이 되었고 1962년에 그 DL103 처음으로 이제 개발을 했고, 그래죠.
예, 네. NHK 방송국이랑 같이 개발해서, 네,
그러니까 그렇죠. 그래갖고 64년부터 이제 납품을 했고요.
예,
그리고 68년부터 턴테이블을 만들기 시작했어요.
네,
그렇죠. 그리고 나서 phono 앰프도 만들고, 뭐 인티앰프, 뭐 AV 앰프, 얘네가 거의 종합 가전 메이커잖아요.
예, 예, 그렇죠.
그러니까 어떤 phono stage나 카트리지, 그다음에 이 턴테이블 전체의 어떤 조화, 매칭 이런 거는 걱정할 필요가 없으겠다.
예,
<laughs> 그렇게 저는 보거든요.
네,
예.
네, 그렇습니다. 턴테이블은 이런 아날로그 기기들은 디지털과 달라서 이 만들어 온 구력과 성능이 어느 정도 좀 비례를 해요, 보면은.
그렇죠.
예. 그리고 마지막으로 또 재밌는 기능이 하나 또 있습니다.
네.
여기 앞에 보면은 USB A 타입 입력단이 마련되어 있어요.
그렇죠.
여기다가 USB 메모리를 꼽을 수 있습니다.
네.
이게 왜 마련되어 있냐? 턴테이블로 음악을 재생하면서 이걸 녹음을 할 수가 있어요.
네.
예, 그것도 두 가지. 하나는 MP3, 하나는 웨이브. 이게 두 가지 중에 선택해서 녹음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죠. 네.
예, 이 부분도 사실 부가적인 기능이지만 이거 상당히 재밌어요.
네. 해당 트랙 딱 시작하자마자나 그 전에 그 이제 MP3나 이제 그 웨이브 그 버튼을 누르면은 이제 시작이 되는 거예요.
예. 네.
녹음이 자동으로.
네.
그러고 나서 끝나면은 다시 누르면은 이제 끝나는 거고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USB에 담은 거를 언제든지 자기 디지털 파일로 라이브러리로 만드는 재미도 있을 수가 있죠.
네. 네.
일단 세 곡 녹음을 했는데요. 찬찬히 한번 들어보시죠.
따르릉 소리 전화를 들면 들려오는 그대 목소리, 보고픈 마음 가눌 수 없어 큰 맘 먹고 전화했대요. 햇님이 방실 달님이 빙긋 우리들의 사랑을 지켜봐주는 것 같아요. 가슴으로 느껴보세요. 난 얼마만큼 그대 안에 있는지 그 입술로 말해보세요.
All I wanna do when I wake up in the morning is see your eyes. Rosanna, Rosanna. I never thought that a girl like you could ever care for me. Rosanna. All I wanna do in the middle of the evening is hold you tight. Rosanna, Rosanna. I didn't know you were looking for more than I could ever be. Not quite a year since you went away. Rosanna, yeah. Now she's gone and I have to say. Meet you all the way. Meet you all the way. Rosanna.
네, 세 곡 연이어서 들어봤는데요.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연이어서 그냥 스트레이트로 재생을 해봤습니다.
네.
저는 전반적으로 보면은 데논이 만든 아날로그 기기 중에 가장 익숙한 거는 아무래도 DL103이에요. 103도 있었고 지금은 103R이 이제 나오고, 예, 그 외에 103SA 뭐 반개 카트리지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그렇죠.
근데 그 카트리지에서 얻었던 가망들 이런 것들이 턴테이블에서도, 이 입문형 턴테이블에서도 그 느낌들이 있어요. 예, 일단은 전체적으로 밸런스가 상당히 좋고 전반적으로 음색이나 이런 것들을 왜곡도 적은 편이고요. 상당히 이 가격대에서는 정말 좋다.
네.
예, 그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저는 이제 디지털 음원하고 LP의 가장 큰 차이는 무대 앞에 막이 꼈느냐 안 꼈느냐로 저는 이제 비교를 하거든요. 처음에 감각적으로.
아, 네. 예.
그래갖고 막이 끼면은 이거는 일단 LP의 맛이 없다.
네.
저희가 이제 LP 딱 들었을 때 가장 처음 느끼는 거는 어떤 생동감이잖아요.
그렇죠.
활기, 생기 이런 건데 이거는 결국 무대 앞에 막이 있느냐 없느냐 그 차이일 수도 있거든요.
예. 네.
근데 지금 이 세 곡의 공통적으로 느끼는 거는 무대 앞이 투명하다.
예. 네.
그러니까 LP 듣는 맛이 일단 그냥 처음부터 느껴졌다.
네.
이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두 번째 그 토토곡에서는 그 어떤 중저역의 에너지 이런 거는 결국 뭐냐면은 MM 카트리지와 MM phono stage의 궁합이 지금 잘 된 상태이고 거기서 충분한 전압이 지금 프리앰프로 넘어가는 것까지 이제 완성을 시켰다.
아, 네. 네. 예. 예. 예, 예.
그 증거가 이제 중저역에서 어떤 마르지 않고 좀 야위지 않고 허약하지 않은 그 음들이 정말 만족스럽게 나왔잖아요.
네. 네. 네.
이런 면에서 높은 평가를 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두 번째 말씀하신 부분은 저도 이렇게 많이 좀 와닿는 부분이 뭐냐면은 입문형 턴테이블, 이제 빠듯한 예산 안에서 턴테이블과 입문형 턴테이블과 입문형 포노앰프 이렇게 조합을 하면 실제로 굉장히 좋을 것 같은데 뭐 온라인에 엄청난 막 뽐뿌도 있고, 근데 실제로 그렇게 조합하면은 사실 입문형 사운드를 벗어나지 못하는 경우가 일단 음질에서 좀 가볍고 좀 가늘고, 예, 그래서 오히려 디지털 음원보다 뭐 좋을 게 없는, 뭐 매력도 없고 음질이 더 좋은 것도 아니고 뭐 그런 경우가 많아요.
그렇죠. <laughs> 그렇죠. 예.
그러니까 되게 허약한 아날로그 사운드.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 턴테이블에서 가장 이 가격대인데 정말 추천할 만하다 이렇게 느꼈던 게 중저역의 에너지 이런 것들이 빠지지가 않습니다.
그렇죠. 맞습니다.
예, 아까 뭐 토토의 곡이나 이런 곡에서도 들어보면은 그런 부분에서 중저역이 단단하고 예, 어느 정도 묵직하게 그런 에너지감이 예, 표현이 된다. 예, 그 부분이 상당히 좀 마음에 와닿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리고 이거 역시 턴테이블도 소스 기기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소스 기기의 또 기본 책무 하나가 해상력을 확보를 해야 되잖아요.
예,
이 앞에 이제 윗단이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이거를 지금 관건은 카트리지하고 이 구동기의 어떤 모터의 속도, 일정 속도인데 이 두 가지가 지금 잘 배합이 돼갖고 세 번째 곡 있잖아요.
네,
그 파우스토 메소렐라 곡에서 그 어떤 기타의 어떤 해상력, 선명함, 그리고 아까 처음에 말씀드렸던 무대 앞에 투명함이 동시에 확보가 돼갖고, 야, 정말 이 가격대, 그러니까 입문형 이게 맞나 싶었어요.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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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갖고 역시 이제 DP로 시작하는 데논 턴테이블은 숫자가 높을수록 좀 고급 모델이잖아요.
네,
그러니까 예전에 200 USB라고 있었는데 지금은 이제 단종이 됐어요.
네,
이거보다도 이제 훨씬 고급 사양으로 나온 450의 어떤 저력을 한번 느꼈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그렇습니다. 하드웨어적인 특성 그리고 음질에 대한 이런 부분까지 전부 이제 얘기를 했고요. 그러면 이제 공동구매, 실질적인 공동구매 시간 이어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은 잠시 후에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